아트를 잘하면 체결률이 올라갑니다. 아, 근데 이쁘면 돼.
가고,
잘생기면 돼.
네.
머릿속에 딱 지나갔어요. 야, 두 명을 안 써도 되겠다.
아, 대표님.
아,
이게 뭐야?
외치요.
있는 거는 이 설정값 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의 커피계에 숨어있는 강자, 은둔고수, 억셉트커피 김광태 대표님 모시고 재밌는 얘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주식회사 억셉트커피 대표 김광태입니다. 저를 숨은 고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숨은 고수가 아니고 커피계 이단아? <laughs>
지금 인사에서부터 억셉트 앞에 뭐가 붙었어요? 아, 나도 주식회사야. <laughs>
법인으로 전환한 지 그래도 한 1년 좀 더 됐어요. 법인을 확실히 하고 나니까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달라진 거는 맞는 것 같고 조금 더 회사로서의 좀 책임감이 좀 더 단단해지는 느낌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병아리죠.
법인으로 전환할 때는 세무서에서 요청하는 그 성실신고 대상자 구간에 <laughs> 들어가기 싫어서 <laughs> 그 세금 폭탄을 피해서.
아, 근데 <laughs> 이미 늦었어.
<laughs> 예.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laughs>
19년도에 이미 성실이었어요. 아니, 이름이 너무 좋잖아요.
예.
성실. 그러니까 뭔가 세금 감면을 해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잠깐 이런 거 얘기하는 것도 괜찮나?
예.
그러면 뭐 더 세제 혜택을 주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연락 와서 세금 폭탄 맞게 생겼다.
예.
약간 이 개념이니까.
아, 그렇죠.
예, 그랬는데 그랬던 것도 있는데 작지만 어쨌든 회사의 개념으로 꾸려나가고 싶은 생각에서는 법인으로 하고 나니까 확실히 좀 뭔가 다르더라고요.
예. 예. 예.
회사로서의 방향성을 갖고 가니 팀원들도 좀 뭔가 더 이렇게 소속감이 더 단단해진다?
아. 아. 아.
확실히 이런 것도 있고, 결정적으로 대출을 잘해줘.
아. <laughs>
대출 잘 나와. 빠따가 이 자막 처리 좀 해주세요.
예.
대출 달라.
아.
확실히 달라서 그걸 좀 활용해서 오히려 좀 더 뭔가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여지도 있었었고, 산지에서 또 커피를 또 갖고 올 수 있는 좀 이런 긍정적인 시그널들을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아, 네.
예.
해썹이잖아요, 이제.
아, 네, 작년 9월에 인증 받았죠.
아니, 그러니까 해썹을 왜 해요? 물론 뭐 그거 하면 깨끗한 건 내가 알겠는데.
아, 그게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야매로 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죠. 해썹이고 해썹 할아버지고 일반 해썹이든 소형 해썹이든.
아니, 그러니까 포장지 해썹 마크 박으려고?
그것도 맞고, 커피는 필수는 아닌데도 이제 앞으로 B2B를 더 많이 하기 위해서인데, 근데 그 B2B가 무조건 뭐 해썹 박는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닌 건 사실이야.
<laughs>
근데 이제 그거는 기본기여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지 않고는 프랜차이즈나 벤더 본부에서는 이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전에는 아예 대화의 창구가 단절될 수 있었던 건데 좀 비벼볼 수 있는 채널이 되는 거예요.
아, 충분히. 충분히. 그래서 앞으로 꼭 해썹을 준비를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해서 컨설팅 비용 보통 400에서 500?
한 500 더 줄 거예요. 500, 600 정도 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내부를 이제 다 격실을 만들어야 되고, 또 막 포층 정도 돼도 방충방수의 비용이 더 들어가며, 그리고 디스토너도 더 나이스한 걸 갖다 놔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금속 검출기가 너무 비싸.
근데 인테리어 또 해야 되고. 너무 비싸.
H커피 대표님 제자 출신인데 대표님의 그 한마디, 다인아 라떼 아트를 해라.
네네.
라떼 아트가 돈이 돼. 제가 죽도록 라떼 아트만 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 친구.
라떼 아트 해야 됩니까? 직원들 맨날 라떼 아트 시키잖아요.
네. 그쵸. 저희는 네, 있어요.
그 매뉴얼에 있죠?
마감 라떼라고 해서 해야 돼.
<laughs> 마감 라떼.
단체방에 나한테 보고해야 돼. 개진상이지 내가. 아, 이거 삐 처리해주세요.
<laughs>
개진상이지. 근데 매장 일할 때 몰래 숨어서 내 우유 사다가 라떼 연습했거든. 스팀 내가 누가 내 원두 대주고 누가 할 거야. 근데 그거 해주면 하루에 그냥 집중해서 한 번만 보면 1년이면 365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라떼 아트가 지금 이거 영업 비밀이에요. 라떼 아트 하는 게 지금 공장 키우는 거에 어떤 근간이 되잖아요. 그치?
정확히 보였어요. 아, 솔직히 얘기할게.
예. 예. 알려줘. 좀 알려줘.
엄청 엄청 깔았어. 뭐로 깔았냐면 그때 당시 인스타그램을 H커피 다인 대표가 가르쳐준 거예요. 쌤 이거 해야 돼. 그러길래 나 근데 이런 것도 잘 못하고 잘 못해. 그러니까 지금 나 못한다 그러면 좀 이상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내 라떼 아트가 물론 지금은 약간 올드 스쿨이고 잘 못하는 사람이지만 한번 실력을 보고 싶었던 거야. 내가 과연 용인 동네 수준이냐 안양 수준이냐 올리기 시작했는데 막 팔로워 수가 한 3만까지 그냥 올라가더라고요.
라떼 아트.
라떼 아트 때문에.
아, 자, 여러분, 라떼 아트를 하셔야 됩니다.
라떼 아트 잘해야 돼요.
라떼 아트.
결국에는 팔로워를 확보를 했고 힘이 생겼고 그때쯤 됐을 때 그때서야 얘기했어요. 원두도 유통하고 있습니다.
아.
상업적으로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일단은 처음엔.
그러니까 라떼 아트가 connecting point가 됐네.
아, 그렇죠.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왔지만, 너 내가 원두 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구독의 개념으로 처음에는 접근했던 것 같고 그때 일부러 올릴 때도 좀 약간 설명을 좀 많이 올렸었어요.
<laughs>
그래서 막 진짜 DM도 많이 왔었고 특히나 막 호주나 이런 데서 막 유학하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연락이 좀 많이 왔었어요.
인스타로 홍보에 관심 있는 대표님들한테 라떼 아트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무조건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근데 필수냐 아니냐에서는 우선이냐 차선이냐, 아 그러면 일단은 차선은 맞다.
자산은 맞다.
차선은 맞다. 하지만 저한테 라떼 아트는 커피를 더 흥미롭게 했었고 커피를 더 집중할 수 있는 저한테는 너무너무 좋았던 기술인 거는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지금도 부을 때마다 떨리고 재밌고 잘 나왔을 때 좋고 안 나오면 피처 다 집어 던지고 아트 안 나오면 애들 제 반경 3m 안에 안 들어와요. 성격이 더러워져서. 아트가 잘 나오려면 결국에는 샷도 좋아야 되고 스팀도 좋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초적으로 당연히 아트가 잘 나온 건 맛있다. 여기서 접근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고 결정적으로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습니다.
네.
이거 1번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 두 번째, 원두를 납품하려고 하시는 그들에게 드리고 싶은 소스 중에 하나예요. 아트를 잘하면 체결률이 올라갑니다.
체결률 올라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게 아, 이거 무슨 또 저 자꾸 개소리를 하네. 이거 자막 처리해주세요.
뭐 아트라는데 무슨 원두랑 뭔 상관이 있어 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억셉트 팀도 물론 그렇고 많은 로스터들도 그러겠지만 바리스타 출신 로스터들이 많아요.
아, 음, 음,
근데 바 안에서 그들을 설득할 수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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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사람 기술 있다. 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잘하고 싶은데, 너는 나한테 라떼 아트라는 솔루션을 줄 수 있어?
음,
그럼 딱 얘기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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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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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줄게. 도와줄게. 그러니까 무조건 잘해야 돼.
대박 카페다.
응.
대박 카페다라면 물론 이제 평수에 따라 틀리겠지만 보통 대표가 얼마쯤 가져가요?
아, 이게 참 어려운데 이렇게 얘기할게요.
네,
요즘 워낙 대형 카페가 많으니까 좀 생존형, 설계형으로 그냥 우리 좀 최소 자본으로 할 수 있는 기준으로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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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억 미만, 1억 미만, 1억 미만.
1억 미만. 1억 미만.
뭐 예를 들어서 보증금 2,000, 2,500에서 끊어내고 인테리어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3, 4천대에서 끊으며 그 다음에 장비도 이미 다 썼는데 어떻게 라마 놓겠어요.
음, 네. 어,
라마 못 넣지.
어, 어, 어,
1,000만 원 미만의 그라인더 2개에 뭐 등등등등등 깔아넣었다는 전제 조건 하에, 그러면 이제 직원 기준에서는 예를 들어서 평수는 아마 15평 플러스 마이너스 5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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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상 되면은 일단 평당 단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쉽지가 않겠죠. 그러면 아, 딱 그 정도.
보통 월세 뭐 150에서 200 나가고, 어.
오케이, 정확 선수시네요.
<laughs>
그 정도 기준에서 환산했을 때는 1인 매장이다. 근데 방금 이제 임대료 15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에 걸렸는데, 그러면 하루에 예를 들어서 한 30만 원씩 팔았어요.
1인 매장. 음, 어,
근데 혼자 30만 원 파는 게 과연 쉽까 어려울까? 에서 던지면 아메리카노 3, 4천 원 팔면은 음료 100잔 팔아야 돼요.
어, 어. 하루에 100잔.
예, 100잔 팔아야 돼. 그럼 갑자기 요즘 뭐 크로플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뭐 그렇게 얘기하면은 크로플은 뭐 누가 구워주나? 뭐 전화하면 배달해주나?
어,
<laughs> 내가 구워야지. 그럼 뭐 오븐 놓고 뭐하고 반죽 쳐야 돼, 모아야 돼, 눌러야 돼. 그것까지도 막 묶었으면 적어도 음료 붙어도 50잔, 70잔의 사이드 메뉴가 붙어야지. 객단가 뭐 한 5,000원, 6,000원 쳐서 방금 말한 한 5, 60 POS bill로 쇼당을 봐야 되는 거야.
어, 어,
그런데 자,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어,
그렇게 하려면 12시간 영업을 해야 되고 메인터넌스 해야 되고 반죽 쳐야 되고 미리 쳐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12시간 뒤지게 일하고 나서 이제 900만 원 벌었어. 900만 원 딱 벌었는데 부가세 빼야 될 거 아니야. 5%만 빼자고.
어,
5% 탁 빼고, 그리고 월 임대료랑 관리비 해서 200만 원 빼고, 재료비 원가율 로스팅 안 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 30% 35% 넣고, 그럼 얼마 남았어요?
어, 어, 아,
눈앞에 딱 한 300 떨어지지.
어.
자, 종합소득세 안 뺐어.
<laughs> 음, 감가상각.
근데 제일 무서운 게 있어. 감가상각. 감가상각.
카페가 수명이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근데 장수한다고 치자고요. 근데 카페 장수의 기준은 5년이에요.
음, 5년. 카페 5년 못 가?
5년이에요. 네, 5년 못 가요. 못 가요. 5년 이상 한 사람들은요, 지금 어떻게든 먹고 살아. 근데 둘 중에 하나야.
어,
머신 한번 바꿨던지, 아니면 머신이 죽어가는 건 CPR.
어, 음,
심폐소생을 해갖고 어떻게든 살려나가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방금 말한 그 매출, 쉽다 어렵다?
어, 예.
아, 이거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알 거예요. 어렵다는 걸.
그러면, 그래서 나 너무 힘들어서 사람 한 명 알바 썼어. 월 150 주고.
우리 100만 원만 쓰자고요.
100만 원 8시간 말고 알바로 4시간 썼어.
100만 원만 알바로. 최저임금 플러스에다가 이제 주휴수당 써야 되니까 주휴수당까지 포함시키면 뭐 한 14,500원 될 거예요.
어,
만만치 않지.
어, 어, 어.
그럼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니까 5시간만 쓰자고. 그렇게 하면 100만 원이에요.
그건 자기는 여전히 바쁘고.
바쁘죠.
어,
그러면 대신 알바에 썼으니까 매출을 아마 조금 더 올릴 거예요.
어, 아, 네.
조금 더 올려서 치자고. 그래 봤자 원가 똑같이 빠지는 건 맞지. 그러면 내가 벌어내는 거는 거의 비슷한 수준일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매장이 아니라 대박 매장.
아, 대박. 중박!
중박?
중박!
중박.
중박!
하루에 100잔 파는 게 중박.
중박! 그냥 좋다 이거예요. 3, 400 벌면, 300 벌면 thank you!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니까.
아, 음악 틀어놓고 하고 싶은 거 하니까.
거기에 의의를 두자고. 아트도 하고.
아, 음,
로스터리 카페면 로스팅도 하고. 그런데 방금 말한 그 감가효율이 무서운 게 뭐냐면 장비에 대한 감가와 인테리어에 대한 감가효율도 있지만 두 번째는 컨셉에 대한 감가효율이에요.
음, 음.
내가 해놓은 이 컨셉이 과연 5년 후에도 먹힐 수 있냐 없는지를 꼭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또 리뉴얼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인테리어는 진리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이것도 좋아. 이렇게 해서 잘 버텨나갔으면 성공!
성공.
근데 결혼해야 돼.
그러나, 그렇지.
남자야 일단.
일단 남자야.
한 30대 초반 걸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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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끌해갖고 1억으로 때려받고 내가 카페 했는데, 근데 이제 그래봤자 어디 뭐 한 뭐 중소기업 뭐 과장급 뭐 또는 뭐 중견기업의 이제 초봉 뭐 또는 정도 뭐 4년제 어쩌고 어쩌고 그 정도야.
어, 음,
근데 이제 결혼해야 돼.
음.
쉽지 않죠?
쉽지 않지. 300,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후하게 쳐줘서 300 벌어서, 300 벌어서,
3, 400 벌면 쉽지는 않죠. 근데 맨 마지막에 하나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아파.
아, 아,
아파. 이거 혹사시킨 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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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멘탈도 혹사시키고 몸도 혹사시키고 막 터널 증후군 오고 허리 다 나가고 round shoulder에다가 발목 나가고 수부 습진에다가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맨날 화상 입고.
계속 손이 젖어 있으니까.
네, 다 공감하실 텐데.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쉽진 않다.
쉽진 않다.
하지만 대박 매장으로 갔을 때는 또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확률이 어느 정도예요? 만약에 카페 100개 중에 중박일 확률 몇 프로?
커피 업력이 있다 없다 극단 양극점에서 없으면 1% 미만, 폭망 1%, 100개 하나 살아남을까 말까.
예. 아, 아. 폭망. 어, 아,
기술 있다? 그래도 한 15%, 20%.
15%, 20%.
중박까지.
어,
그러니까 좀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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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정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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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유는 요즘 커피 기술이 너무 좋아요. 굉장히 상향 평준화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서비스 지수만 있으면 그 퍼센트에 들어갈 것이고, 서비스 없이 약간 미어캣족도 있어.
음, 네, 네, 네.
숨어 있다가 어서 오세요. 당연히 안 되지.
아, 아,
근데 또 뭔가 또 기술에 대한 우리 말로 옛날 말로 곤조죠.
어,
막 자기 커피가 최고야.
음,
자기 완전 월드 챔피언이야. 뭐 이런 데 치고 또 잘 되진 않아. 기술이 높다고 매출이 정비하게 안 가더라고요.
음,
근데 기술은 좀 부족한데 그들의 니즈를 채워줄 수 있는 서비스 지수가 있는 사람들, 매장을 청결 관리를 잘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매장은 2평짜리고 20평짜리고 살아남더라고요.
어, 어, 어. 아, 오, 그러니까 마케팅 포인트는 여러 개 있다.
아유, 엄청 많죠.
기술 좋다고만 되는 건 아니고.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얼굴 이쁘고 잘생기면 좀 가고.
아이씨, 그것도 씨.
<laughs> 얼굴 좀 가고.
아, 근데 씨, 이쁘면 돼. 잘생기면 돼.
네. 그러나 그 직원 그만두면 다시 또.
돼. 폭망. 폭망.
다시 먹으면.
인건비 15,000원짜리 써야 돼.
<laughs> 맞아.
실금 15,000원, 2만원 써야 돼.
써야 되고.
아, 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 뭐, 물론 부정적인 시그널만 드려서 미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0대 초반, 뭐 30대 전후로 하는 나이에 내가 1억을 투자할 수 있는 거 또한 쉽지 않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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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내가 캐시로 벌려면 비트코인이나 주식이나, 아니, 물려받은 재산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야.
예. 예.
안 그러면 뭐 하는 거야? 영끌이거든.
예.
내가 여태까지 진짜 17반 모은 돈 한 5, 6천에다가 대출 땡겨갖고 오픈했는데, 어떡할 건데?
예. 아.
이거 부정할 사람 있으면 댓글 주세요.
<laughs> 그 700km 하는 시점이 그때 언제였죠?
그때가 이제 1년 반차, 이제 2년 차로 넘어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음. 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로스터기를 탁 늘려버리고 7kg, 20kg 두 대를 돌리면서 공장을 별도로 1공장을 설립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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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가 메인이었어요. 그때 딱 한 3톤 근처 up down 찍고 그리고 바로 5톤 올라갔어요.
찍고 바로 5톤.
예. 5톤에서 8톤까지 그냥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때까지 손으로 포장했어요?
부하가 왔죠? 죽겠는 거야.
중국산 실링이 한 대 두고.
아, 뒤지는 줄 알았어.
<laughs> 중국산 실링이 한 대 두고.
눕혀갖고, 눕혀서
실링기보다 큰 1kg짜리 봉투로. <laughs> 실링기보다 크잖아.
넘어가 있어.
<laughs> 넘어가 있어.
넘어가. 막 밑으로 내려가고.
예.
근데 그걸 또 어떻게 했냐면 계량해 일단은 막 떠, 막 이렇게 떠갖고 그거 뒤지 저기 있는 저걸 놓고 그런 다음에 볼에다가 놓고 봉투에 아가리를 벌려.
떠서 카스 저걸 놓고. 아, 놓고. 네.
그 넣는 거야.
네.
그렇게 3,000개를 싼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딱 맞으면 몰라도.
그러니까.
아, 안 맞아.
그 뭐 옆으로 세고 애들 주특기 쏟다 미술하게 되면 후룩 다 쏟고 놓치면 안녕하고 그런 게 비일비재했고, 근데 그 타이밍에 바로 1공장을 확장을 해서 로스팅을 두 대를 놓고 인력들을 더 많이 상주시키면서 하는 구간이 왔던 것도 사실이에요.
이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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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생산량은 늘었는데 뭐가 부족했냐? 포장이 안 되는 거야.
포장이.
그러니까 죽겠는 거지. 그래서 그때 알아봤던 게 이제 2017년도 카페쇼 때 드디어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던 거예요.
아, 그때, 아, 뭐가 있나.
그 S사 어디를 갔는데 아이 졸라 싸가지 없는 거야. 막 야, 니 뭔데? 살 거야? 돈 있어? 뭐 약간 이런 느낌?
진짜 그래?
아이 그랬어요. 그래갖고 아, 그래 꼴랑 뭐 한 4톤 5톤 한다. 야 이씨 그래 그래 씨. 우리 밥이다 씨. 그 돈도 없다 그래 씨. 그래 알았어. 근데 미안한데 돈 있어 너한테 안 사. 그리고 돌다가 아, 또 나갔지.
삔또 나가게 했거든.
나는 그래도 이 언더독이기도 하지만 인간적인 부분 내가 아무리 가진 거 없어도 없는 사람 무시하면 안 되거든.
그래. 없는 사람 없어요.
이 어떤 부스 앞을 딱 지났지.
네.
갔는데 계량기가 보이더라고. 제일 작은 부스였어.
네. 네.
그 부스 앞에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의 수트를 입은 키가 크고 뭔가 기가 세 보이는 남자가 서 있더라고.
<laughs> 네. 네. 네.
그 대표님이었어. <laughs>
이거 무슨 사랑 고백하나?
아니야, 근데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솔직히.
<laughs> 예, 아, 스타일이. 네.
이건 기계쟁이 같은 느낌이 없었던 거지.
네.
너무 좋았어.
네.
그래서 만나서 딱 말씀드렸을 때 딱 그 두 가지 포인트가 있었어요.
음. 네.
첫 번째는 자신감.
어.
자신감.
음.
에이스 안 나요?
<laughs> AS 나.
뭐지? <laughs>
AS 왜 안 나? 어.
근데 뭐 걱정하지 마. 평생 다 해결해 줄게.
어, 어.
약간 이런 거?
그래. 음.
또 결정적으로 또 일단 매무새가 단정한 그런 부분들은 비즈니스적 감각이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전 지금도 중요한 게 집에 앞에 나갈 때도 아무리 후줄근하게 나와도 신발을 닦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어, 어, 어.
그건 당신한테 잘 보이고 당신을 위한 매너라고 생각해요.
어. 어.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뒤로 이렇게 해서 샀잖아요. 샀는데 어쨌든 사장님 돈을 벌었어야 되잖아. 그게 매출이나 그 금전적으로 이익이 있었냐는 거야.
그때 아마 500g씩 2연식을 첫 번째 샀죠. 나 그 영상 아직도 있어. 핸드폰에 동영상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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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한 6초 만에 그냥 계량이 되는 거야.
아, 예, 예, 예.
그리고 페달을 탁 밟았는데 1kg가 툭 떨어지는 거지.
음. 네네.
신세계였어.
예,
근데 눕히면서 안 하니까 아구리를 좀 편하게 물려도 됐던 장점.
예. 음, 음.
수평, 수직형을 썼으니까 탁 날리는데 머릿속에 딱 지나갔어요.
수직형, 그죠, 그죠, 그죠.
야, 두 명을 안 써도 되겠다.
어, 음,
두 명을 안 써도 되겠다. 그래도 두 명을 자른 건 아니에요.
아,
이 둘한테 다른 기회를 줄 수 있겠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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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로스팅을 더 가르칠 수 있고 업체를 한 번 더 보내서 업체를 케어할 수 있는 시간을 갈 수 있는 기회비용이 생기는 거예요, 저한테.
아. 저기 두 명이 포장하는 거 보니까 지금 속도를 더 내려고 두 명 넣는 것 같은데 지금 저것도 지금 벅차요? 어,
저게 한쪽 배럴이 세팅 1kg 되는데 6초 걸려요.
예. 그러니까 그 버켓 6초.
예, 6초. 그 버켓에
6초. 그러니까 하나에 6초 걸리면 분당 10개인 거야.
10개지.
어.
근데 그걸 속도를 max를 치려고 옆에서 한 명 더 붙이는 거야. 한 명은 아가리 벌리고 페달 밟아서 옆으로만 주는 거야.
아, 음.
왜? 여무는 시간과 거는 시간도 아까운 거야.
아,
왜냐면 어저께 같은 경우도 2톤 로스팅 해야 되니까.
아.
2천 봉을 싸야 돼.
계약서 갖고 와. 지금 여기 안 되겠어. 1억짜리 지금 로타리 해야 돼. 계약서 갖고 와라.
아, 근데 진짜 로타리 포장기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 멀티 할 때는 나 진짜 무조건 로타리 포장기 할 거예요.
어, 어,
아가리 벌려주고 지가 열어주고 실링 해주는 건 나 무조건 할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로스터기는 로스터기 큰 사이즈에 정비례하게 시간 단위 생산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건 맞는데 포장 설비가 거기에 안 받쳐주면 결국에는 사람이 또 투입이 돼서 그 포장 capa를 쳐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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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톤 구간 전에는 어떻게든 한 대로 1명 1명이서 같이 티키타카 티키타카 하면 어떻게 됐지만 그 구간이 넘어갈 때는 사실은 물리적 시간이 다 할애하는 인건비 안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음, 음,
차라리 이 친구들 다 빼갖고 또 컨설팅 보내고 그럼 얼마 좋잖아.
음, 음. 그럼 굳이 양이 찼을 때 살 필요가 없겠네.
그렇죠. 저는 솔직히 공간만 되면 지금도 놓고 싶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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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저 반자동 기계도 뭐, 나 한 3톤 넘어야 사지 뭐 이런 생각 할 필요가 없겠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도 한 3톤 구간에서 했지만 이미 이연식이 부족했던 거죠.
예, 예, 예.
500g짜리가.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그냥 처음에 로스팅기 할 때부터 그냥 바로 그냥
아, 이거 모르겠어요. 직접적으로 드시든 간접적으로 나는 관계없어. 나는 두 대 산 입장에서 아, 나 없어.
1원도 안 받아. <laughs>
포장 기기의 효율은 우리 영업 관리의 효율에 곱하기 몇 배를 가져간다는 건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기회비용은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매출 구간에서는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약속드립니다.
<laughs> 근데 지금 3년 넘게 썼잖아요. 고장 날 때 있었죠? 뭐가 속삭인 적 있었어요?
계속 동작을 하다 보니까 센서의 위치가 살짝 틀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디 센서, 어디 센서?
저거 우리 어디지? 제가 나린기.
나린기? 나린기.
근데 딱 전화를 딱 들었더니 대표님이 하셨던 말. 대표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뭘요? 제가요? 자, 그걸 잡고 싹 꺾어보세요. 꺾었어. 돼. 콜. 오케이. 1번. 두 번째, 밴드를 갈아야 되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하래. 해. 돼. 근데 한번 터치 패널 한번 나간 적이 있었죠.
아, 그쵸. 그거는,
그냥 바로 그날 바로 오셔서 그냥 처리해 주셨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 새 걸.
새 걸로 <laughs> 1대1 교체.
전혀 문제 없이, 예, 해결했기 때문에 뭐 아쉬웠던 거가 있다면은 이게 점점 노후가 되니까 노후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제 차로 약간 영업용 택시예요, 진짜.
예, 예, 예. 지금 산술적으로 따져보자고요. 1년에 그러면은 100톤이 넘는 거야.
따지면 100톤이 넘죠. 그렇게 2년 했으니까 뭐 어쨌든 못해도 성장 구간이 같이 붙었다고 해도 뭐 한 200톤 한 거죠.
자, 그러면 김광태의 커피란?
좀 어려운데 일단은 시작점과 지금은 조금은 다른데 시작점에서는 이것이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모르지만 저한테는 하나의 동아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랫동안 하셨지만, 네. 또, 아, 예, 예,
커피는 동아줄. 근데 이거는 정말로 많은 바리스타들, 커피를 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똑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어,
분명히 또 썩은 게 보이기도 해.
어, 어,
그런데도 잡고 싶은, 왜냐면 그만큼 기술로도 매력적이고 커피를 통해서 소통하는 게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이 기술이 돈이 된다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저한테 커피는 동아줄, 흙수저.
동아줄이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흙수저라는 표현도 애매한데 과거에 저랑 15년 전에 일했던 친구는 그랬잖아요. 형은 수저도 없었잖아.
수저, 아!
아, 수저를 뭐하네, 씨, 수저가 구멍이 뚫려있어. 수저는 없어. 퍼먹을 수가 없어. 수저도 없던 상황에서 그 동아줄이 결국엔 저한테는 황금 동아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벤츠도 사고.
아!
<laughs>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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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는 정말 많이 도와줬고 진짜 대표님도 도와줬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요인 중에 정말 심팩 기계를 사용을 했고 진짜로 영업 타이밍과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벤츠를 탈 수 있었던 거 맞아요.
월 리스료 얼마죠?
240만 원.
240만 원. 자, 17톤 로스팅하면 240만 원짜리 벤츠 리스 탈 수 있습니다.
아, 리듬. 아, 탈 수 있어요. 하나 더 할까 생각 중이야.
예, 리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예.
또 돌아와서 이제 두 번째의 커피는 저한테는, 저는 나중에 저희 회사의 소개서를 만약에 정말 피치로 만든다면 이 말을 꼭 쓰고 싶어요.
네.
함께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함께. 네. 결국에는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커피는 일방 사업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뭐 하나 띡 하나 팔아놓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계속 같이 함께 무언가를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유라고만 얘기하면 뭔가 한정적인 것 같아서 더 대분류인 저는 지금의 저한테 커피는 함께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내부 고객도 같이 함께 모든 거를 저와 같이 기술과 수익을 쉐어하고 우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사 또한 우리와 함께 매출과 어떻게 보면 커피를 같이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커피는 그냥 함께라는 단어 하나로 좀 압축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아, 좋습니다.
네,
언더독을 뚫고 나와서 이제 많은 업체들과 함께 호흡하고 상생하시면서 하신 건 너무 좋고요.
네, 맞습니다.
네, 저도 대표님 만나서 또 이런저런 또 재밌고 또 좋은 사건들 또 많이 해서 너무나 감사해요.
네,
네.
네, 아까도 또 뭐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많은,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다음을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부분인 거는 명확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심팩이 저희한테 주신 도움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는 그 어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는 거, 제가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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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한잔 해야겠네.
네. 아, 오늘도 어떻게 이거 고깃집 예약할까요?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 용인에 오시면 억셉트가 있고 또 양재에 가시면 억셉트가 운영하시는 또 억셉트, 예, 직영 매장도 있으니 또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직영 매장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장시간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때 봐, 그때 돈 없어갖고 진짜 생수 살 돈도 없고 막, 아, 쫄려 뒤지겠는데 대표님 이번에 한 대 더 사야 되는데 카드 괜찮아요 하는데 대표님 카드 단말기 들고 왔잖아.
네, 네, 네.
근데 그때 쫄려서 뒤질 뻔했는데 근데 어찌 됐던 간에 그거 지금 뚫고 딱 우리 벌써 2년 만에, 정확히는 1년 있다가 벤츠 바꿨으니까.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도 벤츠는 못 사봤는데.
아, 왜 그래요?
<laughs> 벤츠 못 샀는데, 그게 보면, 그러니까, 벤츠 사니까 좋아요?
지금 몇 대가 있는 차가. 아.
<laughs>